자, 우리 하나님 말씀을 잠시 나누고 성령 축제 이제 기도로 나가겠습니다. 로마서 8장, 여러분이 잘 아시는 본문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 27절, 신약성경 250페이지, 우리 두 절을 큰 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8장 26, 27절입니다. 이와 같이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예, 저는 오늘 기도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우리가 천국 가지 않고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우리 모두는 항상 이미 그리고 아직 이 근본적인 긴장 속에서 살아가는 나그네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미가 뭐냐? 이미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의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새 생명이 이미 들어왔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마귀에게 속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길 위에서 전진하도록 초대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복된 인생인 거예요. 아멘. 당신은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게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아셔야 돼요. 이미 우리는 많은 좋은 걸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뭐냐? 우리는 아직까지 구원을 다 이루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저 천국의 영광 유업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직 면류관이 씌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직 여전히 이 죄악 세상과 육체의 정욕과 마귀와 싸움을 다 끝마치지 못한 상태 속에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이 땅은 신앙이 뭐냐? 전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 위에 거하는 동안에는, 이렇게 몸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계속해서 기도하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야 하는데, 문제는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하다는 거예요. 너무도 연약해서 가장 중요한 기도하는 일에도 실패하기가 쉬워요.
우리가 승리하는 첫 번째 비결이 기도인데 기도하는데도 실패를 하는 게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기도를 여러분 영적인 호흡이라 하지 않습니까? 호흡. 말씀은 양식, 밥을 먹는 것처럼. 밥은 며칠 안 먹어도 살아요. 근데 호흡은 딱 중단되는 순간 죽는 거예요. 호흡이 끊어지는 게 뭐냐? 죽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영적 호흡이니까 절대로 멈추면 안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 근본적인 연약함을, 취약함을 안고 있다고 사도 바울이 말씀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기도할 바를 모른다. 이번 주에 암송 말씀 이사야 55장 8절 9절 말씀은 하나님의 높은 생각, 그분의 위대한 길과 우리의 인간의 그것이 완전히 다르다. 이 진리를 되새겨줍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름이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고, 그래서 개미가 인간을 알 수 없듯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유한한 우리 인생은 영원하신 그분의 크고 오묘하고 놀라운 뜻을 알 수가 없고 또 그 거룩한 뜻을 별로 알고 싶어 하지도 않는 삐딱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알고 싶어 해야 하는데 관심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대로 기도할 수가 없고 기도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연적으로는 기도를 안 해요. 지금 이 시대가 악한 시대라, 우리나라, 우리 민족 총체적인 위기에 처해 있다, 이 말씀을 계속 하나님이 나누게 하시지만 우리 스스로는 별로 기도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런 말을 들어도 기도가 안 나와요. 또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잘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당면한 이런저런 급한 문제를 위해서는 궁지에 몰리면 어쩔 수 없이 기도를 합니다. 예? 병이 걸렸는데 의사가 뭐 가망이 없대. 그러면 남는 게 뭐냐? 기도, 마지막까지 기도라도 해야겠다. 나를 위해서는 기도를 해요. 내 가족 위해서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만은 이 나라, 예? 이 민족, 북한 통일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수많은 것을 구하는 것은 그렇게 하는 게 필요하다, 중요하다, 옳다, 머리로 알더라도 또 입으로 그렇습니다 인정하더라도 막상 기도를 하려고 그러면 기도가 잘 안 나와요. 나라를 위해 뭘 기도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예, 그래서 모든 게 금방 흐트러지고 흐지부지 사라지고 마는 게 우리의 연약함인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기도가 막 쭉쭉 뻗어가나요? 기도가 안 되잖아요. 제자들이 겟세마네 동산 가장 중요한 자리에서 잠이 들어버렸듯이 주님이 깨어 있어라, 같이 기도하자, 꼭 그래야 된다 했는데도 잠이 들었듯이 우리도 금방 잠들어 버리는 게 부끄러운 현실인 거예요. 기도를 한다고 하다도 잠들어 버려요. 진짜로 자기도 하고 영적으로 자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이런 연약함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하느냐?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항상 성령님을 의지해서 성령이 이끄시고 도우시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훈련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해야 한다. 아멘. 예, 말씀도 그냥 내가 읽으면 감동이 없어요. 성령이 도와줘야 역사가 일어나고. 아멘. 예배도 내가 그냥 예배해서는 참된 예배가 안 돼요. 성령이 임하셔야 되는 겁니다. 기도도 마찬가지. 로마서 8장을 보면 현재 이 땅에서의 고난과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천국의 영광 사이에서 울려 퍼지는 세 가지 탄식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으나 아직 영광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세 가지 탄식이 울려 퍼진다. 첫째는 뭐냐? 모든 피조물이 함께 탄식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에 여러분, 우리의 영의 귀가 닫혀서 그렇지 하나님은 탄식을 들으시는 거예요. 산이 탄식하고 바다가 탄식하고 짐승이 탄식하고 풀과 나무가 탄식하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괴로워요. 힘들어요. 다 탄식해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의 첫 번째 열매를 받은 우리 성도들이 탄식하는 거예요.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기쁨도 있고 뭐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탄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성도가 탄식을 합니다. 그리고 셋째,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도 친히 탄식하고 계시다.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세 번째 탄식, 성령의 탄식은 뭐냐? 그거는 우리 성도를 위해서 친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안에서 탄식함으로 기도를 하시는 성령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탄식이 뭐냐? 그분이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 하나님께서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성령님은 예수님을 참되게 영접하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새 생명의 영이십니다. 아멘. 성령은 예수의 영, 아들의 영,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영. 그래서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몸은 하늘 보좌에 계시지만 성령을 통해 좌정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은 뭐냐? 보혜사. 보혜사는 모든 것을 도와주는 우리의 스승, 우리의 상담자, 인도자, 보호자, 공급자, 우리의 코치와 감독 되는 분을 말합니다. 도움을 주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네 마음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성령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 딸이 뭐냐? 성령을 모시고 인도를 받는 거예요. 아멘. 교회를 나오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아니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기도의 자리에서도 항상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냥 그렇게 기도를 하면 그 기도는 내 혼의 육의 이기적인 세상적인 기도, 부분적이고 표면적인 기도로 끝날 확률이 높아요. 내가 기도하면 그냥 인간의 기도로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하늘처럼 높은 생각, 길에 따라 제대로 기도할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스스로 무지하기 때문에. 예, 우리는 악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도할 줄을 몰라요. 그렇지만 우리가 여러분 적극적으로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예, 하나님이 성령을 주셨으니까, 보혜사가 함께 하시니까 성령을 의지함으로 성령께 주도권을 내어드리며 기도에 더 깊은 자리로 계속 나아가면, 아멘. 나 혼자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나아가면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생각과 뜻에 맞춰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올려지는 영적 기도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기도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기도가 아니라 그분이 열어주시는 기도. 그래서 그런 기도가 더 커지고 깊어지고 강력해져서 자꾸 넘쳐나게 만드신 줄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놀라운 새 일이 일어난다. 아멘. 여러분, 내가 보트에 배에 올라타서 내가 막 노를 저어서 앞으로 가려고 하면, 예? 노를 저어야 돼. 그러면 무지 힘이 들어요.
예? 제가 한 번은, 예? 이렇게 오리보트 있잖아요. 그런 거. 야, 재밌겠다. 재밌기는. 예? 타봐요. 처음에 딱 앉을 때는 좋아. 재밌지? 근데 5분 지나봐. 그러면 아, 그만해야겠다. 싫어요. 이게 힘들어. 그러니까 힘을 써서 하는 거는 힘이 들어서 금방 지치고 조금 가다가 끝나버려요. 조금 가다 끝나요. 옛날에 노예를 부리면 노예야, 사람이 아니니까 괴로워도 너 해. 하지만 이 시대에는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게 힘들어서 못해요. 하지만 보트에다가 노를 젓는 게 아니라 큰 돛을 여러 개 딱 달아가지고 돛을 쫙 펴서 세차게 후 불어오는 바람의 힘이 이끌어가는 대로 쫙 나아가면 힘도 들지 않고 여러분 멀리 멀리 항해할 수 있는 것처럼. 아멘. 아멘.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바람이 이끄는 대로 쫙 가면 자유롭게 갈 수 있는 것처럼 성령이 이끄시는 영적 기도가 뭔지를 깨달아 알고 그 기도의 맛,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면 우리는 여러분 기도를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찬송가 가사처럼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뭐예요? 괴롭다, 즐겁다, 기쁘다, 예, 귀하다. 어? 기도하는 게 제일 좋아. 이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은혜를 아는 사람인 거예요. 기도하는 게 제일 싫어. 이 사람은 회개하는 사람. 근데 기도하는 게 제일 즐거워. 기도만 했으면 좋겠어. 그런 사람이 있어요. 가짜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기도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 은혜의 사람이고, 여러분 그런 기도의 자리에서 온 세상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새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놀라운 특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정체성을 잃지 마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버지의 뜻하고 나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주시는 대로 여러분, 그러니까 일단은 방언 기도 할 수 있다면 방언 기도를 계속 많이 하십시오. 예? 방언 기도 이거는 묻어두지 말라는 거예요. 방언으로 막 기도하세요. 사람이 있을 때는 좀 조심하시고, 예? 불신자 앞에서 방언으로 막 기도하면 미쳤나 뭐 이런 소리 듣지 말고 골방에 들어가서 방언으로 기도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강력하게 조금 하다 말지 말고 오래 쏟아내면 우물을 파듯이, 그러면 영적으로 많은 유익이 있습니다. 나는 모르는데, 나는 이 기도의 뜻도 모르고 해도 영이 막 살아나고, 예, 무장이 되는 거예요. 아멘. 푸시업 막 하다 보면 근육이 생기는 것처럼 방언 기도 하다 보면, 예, 헛된 거는 떨어져 나가고 속이 강건해지는 거예요. 예, 일단은 기도를 시작할 때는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아멘. 처음에는 찬송도 크게 부르고 주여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스운 게 뭐냐? 주여 삼창을 하고 나면 기도가 팍 꺼져버려요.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시다. 이게 이제 한국교회 전통이 됐어요. 옛날에는 순복음이 그렇게 크게 하고 딴 데는 안 했는데 지금 한국교회가 다 주여 삼창이에요. 주여, 주여, 주여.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비행기가 떠야 되는데 푹 달려가다가 서버리는 거예요. 어리석은 거예요. 주여, 주여, 주여 했으면 그 힘으로 계속 나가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그러니까 오늘 한번 볼 거예요. 주여, 주여, 주여 그랬으면 하나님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데 주여, 주여, 주여 그러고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자는 거예요. 그 패턴에서 나오라는 거예요. 아멘. 작은 것부터 바꾸십시오. 그래서 일단은 부르짖어 기도하세요. 왜냐? 묶여있는 걸 끊어버려야 돼요. 방해를 떨쳐버려야 돼요. 예? 딴 생각이 안 들어오게 집중하는 거예요. 딴 소리 안 들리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옆에 사람이 하는 게 시끄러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더 크게 하면 돼. 예? 미워하는 마음으로 그러지 말고 남에게 신경 쓰지 말고 주님 바라보라 이거예요. 예. 그리고 자꾸 어떻게 하느냐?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을 의지하는 고백을 드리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 그러면서 자기 통제를 내려놔야 돼요. 내가 딴 생각하는 거, 딴 데 마음이 가는 거 나를 부인하고 성령의 역사하심에 반응을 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성령님은 내 안에 계십니다. 그러니까 믿으라는 거예요. 인정하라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 인정합니다. 보혜사 도와주세요. 그러면 그분이 가만히 있겠어요? 인격적인 분이. 그분이 역사하죠. 그래서 그거를 반응하는 거예요. 오늘 로마서 8장 본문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약속이 뭐냐면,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잘 몰라도, 기도를 잘 못해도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계속 중보 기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기도하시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먼저 그분이 기도하세요. 예, 내가 못 느껴도 성령은 임재해 계세요. 내가 못 느껴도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예, 여러분, 내가 못 느껴도 하늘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내가 볼 수 없어도 그분이 나를 위해 기도하시잖아요. 그걸 어떻게 하느냐? 성경에 써 있으니까. 아멘. 예, 마찬가지로 내가 성경에 있는 말씀을 믿듯이 성령을 내가 지금 못 느껴도 끊임없이 탄식함으로 중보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성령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는 올려질 때 하나님은 마음을 살피시는 분, 하나님은 성령의 기도를 받으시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기 때문에. 성령님은 인간의 뜻대로 기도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위해 하나님 말씀대로 중보해 주시니 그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형태로 드리든 기도는 절대로 헛수고가 아니라 쌓여지고 역사합니다. 아멘. 우리 교역자들하고 기도에 대한 책을 한 권 나눴는데 교역자들은 빨리 읽으세요. 그리고 기도에 적용을 합니다. 그 책의 핵심 내용이 뭐냐? 기도는 쌓인다. 사라지지 않는다. 어릴 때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어느 시점에 역사하시고, 예? 하나님이 깨닫게 하는 거예요. 네가 어릴 때 이런 기도한 거 내가 받았다. 그래서 이 일이 이루어지는 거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실 거예요. 우리는 잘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자꾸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기도하는 거예요. 어제 겟세마네 예배에서 고넬료 얘기가 나왔습니다. 고넬료는 매일 기도하고 매일 구제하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하는 말이 뭐냐? 너의 기도와 구제가 이제 나에게 상달되어서 기억한 바 되었다. 쌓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연약하고 부족해도 성령을 의지해서 올려드리는 기도는 성령의 역사하심 통해서 하나님께 열납이 되고 여러분 응답되는 것을 굳게 믿으시고, 오늘 이 6월의 성령 축제 자리에서 우리 모두 기쁨으로 말씀에 근거하여 성령과 함께 기도를 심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는 헛되지 않다. 성령이 도우신다. 예, 우리 권사님들이 금식성회에서 지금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 또 이 성령 축제 참여하려고 또 내려오셨네요. 또 내일 올라가고, 아무튼 거기서도 기도하고 우리도 지금 기도하고, 지금은 기도에 총력을 다해 헌신할 때 골방에서도 기도하시고 수시로 무시로 기도하십시오. 자꾸 기도하세요. 길을 가면서도 기도하세요. 누구를 만날 때 기도하고 안 하던 짓을 많이 하세요. 기도를 쌓으십시오. 그래서 기도의 능력으로 세상을 움직이고 변화시키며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위해서, 우리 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위해서 끝까지 충성하는 복된 주의 백성 다 되시기를, 성령과 함께 주님과 함께 기도하여 하늘 문을 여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